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퇴임 이후 고향에 내려와 살았던 고 노무현 대통령의 사저가 일반에 처음 공개됐습니다. 이번 달 시범적으로 개방한 뒤 보완 작업을 거쳐 내년부터는 상시 개방한다고 합니다. 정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남 김해 봉화산 자락에서 내려다 보이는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저. 산세가 보이도록 낮게 지어져 이른바 지붕 낮은 집으로 불리던 곳입니다. 1200여 제곱미터 터에 들어선 사저동은 안채와 사랑채, 서재로 구분된 한옥 구조입니다. 문 안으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손님을 맞거나 보좌진이 식사하던 사랑채가 보이고, 마당 건너 안채에는 서거하기 전 유서를 쓴 컴퓨터와 책상도 그대로 보존돼 있습니다.
고향으로 내려와서 내가 살다가 시민들에게 내 집은 언젠가 돌려줘야 될 집이다. 이런 말씀을 오시는 분들에게마다 얘기를 했습니다.
책 천여 권이 가지런히 꽂혀 있는 서재는 고인이 생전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곳. 대통령 취임 선서 사진에서 평소 즐겨 썼던 밀짚 모자까지 고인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일상적인 사람이 노부부가 사셨던 그런 집처럼 그냥 말 그대로 사람 사는 세상, 그걸 그대로 표현한 것 같아요.
노 전 대통령 부부가 가장 아꼈던 뒤뜰은 매실나무와 산딸나무가 무심히 지키고 있습니다. 퇴임 후부터 서거하기 전까지 그의 생활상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사저는 5월 한 달간 시민들에게 시범 개방된 뒤 내년부터 상시 개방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